안녕하세요. 저는 인플루언서 코치 엠마쌤.
팔로워 칠천 명에서 이만 사천 명까지 끌어올린 에스엔에스로 퍼스널 브랜딩 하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빈하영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영님, 오늘 아, 진짜 또 우리 축하할 만한 일이 있잖아요.
<laughs> 네. 아, 네.
네, 노래 나오셨다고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순풍 나왔습니다. 작사, 작곡하고. <laughs> 네.
네, 작사, 작곡도 하시고 노래도 직접 부르신 거죠?
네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에스엔에스를 처음 시작하시게 된 것도 좀 노래를 알리고 싶어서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음.
처음에는 진짜 에, 제가 페, 페북에 사진을 자꾸 올리니까 애들이 이런 건 그냥 에스엔에스 인스타나 해 이러더라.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이 자꾸 너 예쁘다 해줄 건 거기가 더 많을 거야 이래가지고 친구의 조언을 듣고 아 그래 그럼 인스타라는 데를 가야 되겠다 해서 시작했어요.
아. 수강생 분들이 목표로 하는 게 뭐 계정을 수익화하겠다, 뭐 공구를 하겠다, 뭐 협찬을 받고 싶다 이런 니즈가 되게 있는데 하영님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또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완전 투명한 마음으로 <laughs> 시작했습니다.
<laughs> 어.
정말 사진을 올릴 곳이 없다 였어요.
아, 네.
정말 순수하게.
근데 그걸 좀 더 막 키워야겠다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제가 이제 아무래도 노래를 만들게 되고 또 노래를 해서 앨범을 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빵빵한 에스엠이나 뭐 이런 소속사가 없잖아요.
음.
그러면 이걸 뭔가 활용을 해야 되겠다. 어, 그래서 이제 자박자박 올리고 있던 차에 돌싱글즈라는 프로그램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엠비엔에서 하는 프로그램 나가면서 팔로우가 한 사천 명 조금 늘었어요.
음. 네.
근데 방송 팔로우 살짝 좀 법,
아, 근데 그 방송 나가면은 막 십만 명 이렇게 느는 분, 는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거든요.
네, 음, 제가 좀 <laughs> 편집이 안 좋게 돼가지고, 근데 그 당시 인사이트는 엄청 많았어요. 들어온 사람은 되게 많았는데 팔로우는 안 하고 빨리 가시더라고요.
아, 아, <laughs> 네.
예, 구경만 하고 팔로우는 싫어서. 근데 뭐 편집이 조금 그렇게 돼서 저 그런 분, 아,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약간은 사람들이 오기는 하는데 솔직히 제가 열심히 안 올렸다면, 그리고 또 이 하우그로우 수업을 안 들었다면 이만은 꿈도 못 꿨을 거예요.
음.
아니면 한참 걸렸거나.
음. 음.
근데 제가 그래도 이렇게 어, 운 좋게 또 하우그로의 그 인플루언서 과정을 발견하게 돼서 제가 이렇게 오게 됐었습니다.
아, 너무 또 감사하죠.
네.
이렇게.
아, 진짜 너무 놀랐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근데 오늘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했었던 게 하영님이 계정 운영하시면서 생긴 인사이트들, 어떻게 계정을 또 키웠는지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그쵸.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하나하나 좀 풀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거, 뭘 했길래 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제가 볼 땐 사실 많이들 아시겠지만 릴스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인스타에서 릴스를 밀어준다라는 어떤 그런 정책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그때가 이제 한참 제가 하우그로우 수업을 들었을 때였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때 아 그럼 릴스를 해야 되나 하고 영상을 좀 많이 도전해보고, 그리고 사실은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 많았지만 좀 저만의 독창적인 거를 하느라고 제가 처음에 뻘짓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그러다가 이제는 조금 아 요렇게 했을 때 좀 잘 나가는구나 약간의 레퍼런스가 좀 생겨서 그걸 좀 오늘 다 후배님들께 <laughs> 공개해드리고자 왔습니다.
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네.
그러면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뭘까요?
아, 첫 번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은 공유라던가 좋아요는 당연히 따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몸매 관리를 좀 많이 물어보셨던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춤을 <laughs> 좀 몸매가 드러나는 춤을 추면서, 아, 이거는 사실 다른 어떤 뮤직비디오 촬영하는 그런 동호회 같은 거 할 때라서 이 옷을 입은 거예요.
네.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예, 그때 이제 제 나이를 정확하게 적고, 그리고 이때도 제가 일부러 나이는 눈에 잘 들어오게 색깔을 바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몸매, 뭐 동안 관리, 뭐 무슨 얼굴 관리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몸매도 빨간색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몇 가지 이런 거 되게 사람들이 못 견디거든요. 그러면은 세 가지는 뭐 한 가지, 두 가지 보고 갈 사람 없어요. 세 개, 세 개까지는 무조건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속력이 길어지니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썼고, 이제 사실 요렇게만 해놓고 여기엔 제가 캡션은 안 넣었어요.
음.
따로 이렇게 안 낸, 안 넣었는데 피드 글에 이렇게 적었더니 이게 계속 돌아간 거죠.
그쵸.
그리고 이걸 짧게 만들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요런 식으로 했을 때 좋아요가 천백팔십육 명이 좋아를 했습니다.
음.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지금, 예.
네. 네. 되게 상세하게, 네. 딸랑 세 가지지만 되게 상세하게 하고, 음,
와. 어, 이게 지금 조회수가 몇이 나온 거죠?
구십삼만? 네.
와.
일반인 치고 뭐 사실 유행하는 그런 것도 없었는데 음원도 사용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사실 정보성이라서 많이 나간 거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계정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도전하기 좋은 콘텐츠가 내가 가지고 있는 꿀팁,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요즘 챗지피티 너무 잘 돼서 거기에다가 뭐 이십 대 뭐 사람들에게 나는 이러이러한 팁을 뭐 얘기해 주려고 해, 뭐 몇 자 내외로 써줘 이러니까 대본을 아예 어떤 분은 요즘 릴스 대본을 챗지피티로 하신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정말 자주 쓰고 있고, 네, 수업에서도 많이 가르쳐 드리는데, 지금 하영님이 되게 잘하신 게 뭐냐면은, 서른아홉 살 애엄마의 몸매 관리 비법 세 가지 이런 수치를 계속 넣어주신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네, 맞아요. <laughs> 네. 음, 색깔도 다르게 하고.
음, 네, 그래서 일단은 내가 갖고 있는 꿀팁 무엇이든 일단 털어놓기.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살짝 맨날 넣는 요런 살짝 깨알 이런 개인 정보도 살짝 넣어줘서, 그러니까 네가 그래서 이게 약간 어플일 수도 있잖아요.
예, 요게 첫 번째. 네.
길어 보이게 한 어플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키 좀 큰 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두 번째 꿀팁 궁금해요.
네, 두 번째 꿀팁은 여기 보시면 모델 그리고 뮤지션 이렇게 적어놓는 거예요.
네.
솔직히 외국 사람들 유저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오려면 여기에 굳이 한국말보다는 영어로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약간의 궁금증을 넣어줬는데 저는 사실 나이를 오픈하고 활동을 해요. 근데 이분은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가려드린 거예요.
<laughs> 네.
근데 또 약간 사람들은 또 궁금할 수도 있게, 그래서 일구하고 땡땡 요런 약간 궁금할 수 있는 거.
음, 음.
그래서 요 영상을 딱 보자마자 어? 이 사람은 모델이고 이 사람은 뮤지션이구나.
음.
어? 근데 이 사람은 뭐 팔십사 년생인데 어, 되게 날씬하고 좀 그렇게까지는 안 보이네? 근데 이 옆 사람은 모델이라 그러는데 어, 또 나이는 안 써져 있네? 언니일까? 동생일까? 이게 되게 짧은 순간에 사람들이 이 정보들을 보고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러면 제가 이 영상 그리고 심지어 이 음원을 그 삼억 뷰라고 해서 띵! 하는 그 잠깐을 썼거든요.
음.
그랬더니 그거 생각하는 시간 동안에 두 번은 무조건 보는 거예요.
그쵸.
네.
집에서 우리 몇 번째 봤는지 몰라요, 이거?
그쵸? <laughs> 지금 한 일곱, 여덟 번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트렌드한 음원을 사용함과 동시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캡션이라던가 그런 요소를 한두 개 더 얹어주면 그게 사실 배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laughs> 사실 제 아들은 아닌데 제 아들하고 한 일곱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 스무 살짜리 아이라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son and mom이라고 살짝 어그로성, 예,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음. <laughs>
물론 바로 그래다간 저렇게 겨우 아들과 일곱 살 차이입니다라고 정정을 했지만, 네, 그래도 이런 걸 살짝 넣어주고 또 여기는 이분의 실제 나이 적어주고 이름 적어주고 또 이분도 이제 나중에 앨범 낼 수 있는 분이어가지고 영어로 써줬어요.
음. 음.
영어까지 이렇게 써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제가 신경 썼던 게 영어 가사까지 여기다 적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 노래를 아마 되게 많이 아는 노래일 거예요. 아무튼 듀엣 노래인데 제가 이걸 할 때 일부러 외국인 사람들도 이 노래 다 가사 볼 수 있게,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아, 이게 이 뜻이었어 할 수 있게 좀 약간 서비스를 해준 거죠.
음. 음.
<laughs> 네, 보라고. 그래서 이랬던 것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면은 항상 하영님이 많이 쓰시는 게 직업, 그 다음에 어, 나이, 그러니까 몇 년도에 태어났는지, 그 다음에 키, 몸무게 이런 것들 많이 표시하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나이. 네. 네네. 네. 맞아요. 이렇게 상반신만 나오는 거엔 저 굳이 키 안 씁니다. 네.
아,
몸매가 어느 정도 보이는데 어, 저 사람 키가 몇이야? 이렇게 보일 때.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을 때 그렇게 하시는 거군요.
네네. 상반신만 나왔을 때는 연도 정도만 해주면 됩니다.
음. 또 가끔 그 엠비티아이도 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처음 보는 분들한테 확실히 이 사람이 이제 뭐 누군지 모르니까 지나가다가 딱 봤을 때, 어, 딱 보게 되는.
왜냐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 보통 릴스를 보면 그 사람이 연예인이 아닌 이상 이 사람이 비나영인지 변하영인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잠깐이라도 지나가는 그 알고리즘에서 저를 영상으로 봤을 때 저의 이름과 저의 나이나 저의 직업이나 뭔가 그런 정보를 최대한 잠깐 지나갈 때 노출시키려고.
음, 그러니까 기억에 남는 그 자막 덕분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음. 그쵸. 그리고 저라는 사람에 대해 계속 이름을 들이대는 거죠.
음.
어.
콘텐츠 보면은 이름 많이 넣으세요, 항상.
무조건 넣어요. 예, 무조건 넣어요.
<laughs>
약간 브랜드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액세서리가 나올 때, 어? 액세서리 판매한다? 그럼 액세서리 나올 때 여기에 자기 로고를 늘 띄워놓으신다던가, 네, 아니면은 뭐 저자다?
음,
그러면 무슨 무슨 저자 이래가지고 늘 써놓으신다던가, 책 제목을 써놓는다던가, 그거 하시면 아마 훨씬 더 딱 백 명이 봤더라도 나라는 사람 또는 나라는 브랜드, 어떤 내가 하고 있는 브랜드나 뭐 사업이나 책 그런 거를 바로 노출시킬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약간 각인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엠마쌤이라는 이름을 이제 기억하게 하려고, 그쵸?
맞아요. 아, 계속. 네, 여기다 계속, 예, 붙여놓은, 아니면 하우그로 이렇게 계속 붙이시면 하우그로가 뭐야?
<laughs> 아, 그쵸, 그쵸.
검색하게 돼요.
아니, 그리고 요거가 지금 보니까 지금 사백만 뷰가 나왔어요.
<laughs> 네, 사백이십오만 뷰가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와, 이거.
이거에 사실 제가 지금 말한 팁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보시면 이 음원 자체가 우리 한참 유행했던 그 삼억 뷰.
음.
지금 제가 아까 다른 것도 삼억 뷰 음원을 썼잖아요. 그 음원을 연달아서 써도 사실 상관없는데 중간에 다른 음원들 넣었다가 얘를 다시 재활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별 소리가 아니라 그냥 인스타에서 잠깐 유행했었던, 네.
맞아요. 그냥 클릭하는 소리 정도만 딸깍하는 정도의 소리였어요.
딸깍한 그냥, 예, 그런 소리였는데, 그때, 맞아요.
워낙 유행했어요.
이거를, 맞아요.
진짜 팝업 완전.
이거 뭐 쓰는 분들이, 어, 이거 하면 삼억 뷰 나온다.
네.
이래가지고 막, 그쵸.
요즘 아파트 정도로 되게 바이럴이 많이 된 음원을 쓰시는 게 첫 번째 정말 제일 기본 베이스고, 네.
바이럴 되는. 맞아요. 그래서 가끔 그런 분도 있어요. 어, 음악을 막 자기만 아는, 옛날에 자기가 좋아했던 음악을 막 어떻게든 찾으려고 하는데 없다.
음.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냥 이제 이렇게 바이럴되는 트렌드성 음악을 쓰시는 게 조금 더 사실은 낫죠.
아, 그쵸. 그거 없죠. 맞아요. 사실은 좋죠. 네, 대세에 따라가는 거고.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상반된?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보니까 이 삼 초라는 이 시간 동안 읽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백, 사백이십삼만 뷰?
그쵸, 그쵸. 음.
네, 사백만 뷰 넘게.
그니까 이거 보면은 왜 영상 할 때 막 편집하고 막 <gasps> 촬영하고 막 이거 되게 골머리 앓는 분들 많잖아요.
네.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와 진짜 하영님은 진짜 어떻게 보면 덜어내면 미학이라고 해야 될까?
음. 네. 네.
이 짧은 이 삼 초인가요?
어떻게?
일, 이 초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이 사백만 뷰를 만들었다는 게 대단합니다.
네, 이거 삼 초에 일, 이 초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네, 저도 놀랬어요. 이거 막 터질 때.
네.
이때 이거 영상 하나로 들어온 팔로우가 사천 명. 이거 하나로 들어온 게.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 삼 초짜리 영상의 힘이 이렇게나 크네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자, 다음 팁 또 너무 중요하죠.
네. 근데 이거는 사실 의도한 건 아니긴 했는데 제가 그냥 지하철에서 편하게 셀카를 찍고 있었어요.
응.
근데 요 뒤에 남자분이 지금 제가 가렸는데 요 남자분이 저를 쳐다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 찍고 있네 이러고 이제 본 거죠.
음.
예쁘게 나와서 쓰려고 그랬는데 저분 때문에 이제 제 딴에는 아, 망했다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요 이렇게 놀라고 살짝 아, 어떡하지 했는데 이 마지막에 제가 약간 웃을 때 윙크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하다가 이분을 가려보자 해서 가린 거예요.
네.
근데 이거 가려서 그냥 올리려니까 좀 심심할 것 같은 거예요. 뭐 네 얼굴 예쁘다는 거야?
그쵸, 그쵸.
뭐야? 뭐 이렇게 사실 어플이에요.
음.
<laughs> 네, 예쁘게 나오는 건데 근데 여기 그래서 제가 이걸 엄청 고민했어요. 얘 고민만 한 십 분 넘게 한 것 같아요.
음.
뭐라고 하지? 막 지었다 말았다 했는데 지하철, 어떤 공공장소.
네.
근데 거기서 셀카를 찍으면 사람들이 안 좋아할 분위기가 많긴 하잖아요. 근데 또 제가 약간 얌통맞게 가렸어요.
음.
그러니까 욕을 할, 하기도 하고 싶은데 또 가리긴 해.
<laughs>
그래서 여기 댓글창이 난리가 났었어요.
그쵸, 그쵸.
난리가 났어요.
어.
정말 어떤 사람은 뭐 제대로 안 가렸다는 둥 막 이러고 또 어떤 분들은 뭐 가려줬으니까 괜찮지 않냐라는 둥 정말 많은 게 나왔어요.
음. 음.
그리고 요때도 제가 계속 하고 있는 그 멘트.
아, 이거는 유행하는 음원이 아니었어요.
네.
근데도 논란거리 때문에 view가 엄청 나왔고, 여기도 보면 이 논란을 보려면 이걸 무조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서 포인트는 이 제목이 진하게 해놨잖아요. 그럼 제 이름도 진하면 안 돼요.
그쵸, 맞아요.
네, 연하게 넣어놨어요.
음. 이게 논란이 되면은 약간 댓글이 전쟁터가 되잖아요.
진짜 전쟁터가 돼요. 진짜 전쟁터가 돼요.
<laughs> 근데 확실히 전쟁터가 되면은 이게 이제 인스타그램은 이게 좋은 댓글인지 어떤 댓글인지 잘 판단 안 하죠.
몰라요, 몰라요. 그냥 댓글이 많다 싶으면, 네.
예, 판단 안 하고. 그쵸. 막 사람들이 순식간에 막 달려붙어서 막 반응을 하니까, 어, 이거, 어, 핫한 컨텐츠인가 보다 하고 이제 이게 바이럴 되는, 네, 그런 구조죠.
아, 맞아. 지, 지금도 달려요, 지금도. 올린 지가 한참인데, 네. 감사한데. 그래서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그냥 이거 없이 셀카 찍는데 다른 사람이 나오면 정도였으면 사실 그렇게까지 열받진 않았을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지하철이라고 적어줬고, 그리고 마침 또 이런 지하철들이 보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생각해보세요.
네.
이렇게 돼 있으면 눌렀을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막 논란이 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되니까, 아, 이렇게 셀카 찍는 사람 진짜 싫더라, 이런 사람들이 와서 막 저한테, 근데 심지어 난 가렸는데, 안 가린, 안 가렸으면 제가 욕을 다 받아도 되는데, 근데 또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남겨주시는 분들 덕분에 인스타그램에서는 어, 얘 좋은가 봐 하면서 이렇게 나눠주고, 그런 걸 적당히는 이용하셔야 돼요.
안 눌렀을 것 같아요. 예. 그쵸. 어. 음. 그쵸, 그쵸.
네.
그쵸. 근데 이제 가끔 그 마상 입는 분들도 있긴 하거든요.
네. 어, 마상 입을 수 있죠.
<laughs>
근데 생각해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저라는 사람, 그리고 저희가 싱어송라이터 아무도 모르는데 여기다 이렇게 해서 그게 바이럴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여러분 광고비를 엄청 아끼는 거예요.
음. 그, 맞아요.
예. 근데 보통 브랜드 운영하시거나 식당 운영하시거나 이런 분들 다 뭐 소속사 없으시잖아요.
음. 다 똑같죠. 그쵸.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마상보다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면을 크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돌싱글즈보다 오히려 영상을 봤다는 분이, 생각해보세요. 엠비엔이라는 티비보다 제가 올리는 이 영상 떼기를 더 많이 봤다는 분이 지금 팍팍 치고 올라오니까, 전 거기서 사실 아, 내가 그래도 방향성이 나쁘지 않았나 보다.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 마케팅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근데 저는 요즘 너무 마음에 안 들고 그러는 것들은 아, 댓글 안 달고 그냥 삭제하고 있어요.
음.
댓글이 너무 나쁜 쪽으로 많이 달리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황당하게 이렇게 사람들이 몰아간다 싶으면 그 약간 댓글 중에 좀 강력하게 어, 악플인 듯 아닌 듯 은근히 까내는 애들 있죠? 그런 거 그냥 삭제하세요.
이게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이 꼭 정말 내가 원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너무 다른 사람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익명이라는 거에 숨어서 또 되게 무례할 수도 있죠.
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익명이라서 또 그래요. 사실 본 계정으로 와서 그렇게까지 남기는 사람은 잘 없어요.
음. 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이게 결국은 에스엔에스를 이렇게 막 쿠킹으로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진짜 결국은 그쵸.
음, 음. 진정성 있는.
이런 컨텐츠를 소개하기 위해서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꿀팁들이 다 의미가 있는 거죠.
음, 맞아요. 네네.
그쵸?
왜냐면 그걸로 어그로를 끌어서 들어왔다가 진짜 제 오리지널 메뉴를 보게 되는 거죠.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보니까 되게 되게 하영님의 컨텐츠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어, 뭘까요?
어, 말을 하지 않고
음,
간단한 몸짓, 그리고 또는 목소리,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하신다는 자체가 저는 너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른 분께 죄송하지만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제 컨텐츠는 굉장히 제가 무거운 컨텐츠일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뭔가 말로 정보를 전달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참 이렇게 하영님의 컨텐츠가 되게 많이 덜어낸 거죠, 사실상.
그쵸.
네, 덜어냈지만 심플하지만 단순하지만 가장 사람들이 반응하는 요소들이 되게 적재적소에 잘 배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잘 된 것 같아요.
계속, 네. 음. 네, 감사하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요번에 이제 또 나오는 신곡도, 어, 이번에는 아예 신곡 그 모습을 다 보이게 해서 이번에는 아예 그 앨범 커버에 제 얼굴을 안 하면 전줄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 사람이 전지.
네.
그래서 앨범 커버에다 일부러 얼굴 빡 해가지고 그 꽃길만 있을 순 없지라고 해갖고 냈거든요.
음.
근데 이것도 릴스를 이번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정확하게 그리고 꽃 일부 넣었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것만 있는 것보다 이미지상 탁 이렇게 있으면 어?
음. 음.
꽃이 보이네 했는데 꽃길이라고 적혀져 있고, 그리고 이게 남이 준 곡이 아니잖아요. 제가 싱어송라이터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무조건 여기에 빈하영 작사 작곡을 또 <laughs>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는 이거 제가 다른 것보다 조금 달라진 건데, 제가 다른 잘하는 분들 릴스를 보니까 저는 몰랐는데 이 글자에다가 옛날엔 제가 테두리만 썼거든요. 획, 획만 넣었어요. 획 추가, 그러니까 겉에 이렇게 테두리만 넣었었는데 잘하는 분들 보니까 여기에 그림자를 넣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번에 요즘 들어서 제가 그림자를 추가해서 약간 질감 있게 내고 <laughs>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서 점점, 그래서 지금도 사실 저 남의 거 릴스 많이 보고, 그리고 그 릴스들이 예를 들면 공구를 진행할 때 이분이 멘트를 너무 잘한다 그러면 그 즐겨찾기 그 폴더를 공구 따로 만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공구로 해서 즐겨찾기를 집어넣어 놓고, 또는 릴스인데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그러면 그건 이제 릴스라는 카테고리에 넣어놓고, 그리고 또 어떤 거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하기 좋다 이런 건 제가 단체 릴스라고 폴더를 또 따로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발견하면 또 단체 릴스로 예, labeling 해가지고 넣거든요.
어. 너무 좋다. 아, 아주 좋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셔요, 진짜로.
네, 그런 걸 보면 제가 점점 J가 되나 봐요.
음.
<laughs> 완전 파워피인데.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하영님의 신곡 제목이 꽃길만 있을 순 없지.
<laughs>
네.
네, 아, 꽃길만 있을 순 없지.
좀 홍보를 해주세요. 음.
아, 제가 또 홍보를 <laughs> 감사하게 하자면, 어, 꽃길이라고 하면 우리가 대부분 꽃이 이렇게 막 꽃, 꽃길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 꽃이 피려면 잎사귀가 먼저 나야 되고, 그리고 그 잎사귀의 영향으로 인해서 꽃이 피고, 그다음 꽃이 지고 떨어져야 꽃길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꽃길 하면은 처음부터 뭐 좌라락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뭔가 잎사귀만 나 있는 나무한테 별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음.
근데 그래서 제가 여기 가사에 뭘 넣었냐면, 꽃길이 있으려면 보잘것없, 보잘것없는 잎이 나야 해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위로를 받나 봐요.
음.
아, 내가 지금 그런 상태예요.
음.
내가 아직 팔로우 천 명이고요. 막 오백 명이고요. 막 언제 많이 되나요? 이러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이 되게 힘이 됐다고 디엠도 따로 오시고, 네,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그런 식으로 만든 곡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꽃길만 있을 수 없지라는 건, 어, 당연히 잎사귀도 나야 되고 또 그 아름다운 꽃이 슬프게도 져야 한다.
음. 음.
이렇게 쓴 곡입니다. 그래서 저희 하우그로 제 후배님들 사실 금방 따라잡을 수 있으시고 저 이만 사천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알차게 여러분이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거 이렇게 계속 해가시면 저처럼 같이 꽃길, 저도 아직 꽃길이 아니에요. <laughs> 이제 잎사귀 한 세 개 난 것 같거든요. 함께 <laughs> 꽃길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살짝 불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네.
꽃길만 있을 순 없지. 음, 맞아 너도 알잖아. 꽃이 피기 위해선 보잘것 없는 잎이 나야 해. 꽃길만 있을 순 없지. 음, 맞아 너도 알잖아. 음, 음. 그러니 조금 초라해도 주눅 들지 말자. 때가 되면 올 거야.
어!
네. <laughs> 되게 희망적인, 네, 곡입니다.
노래 너무 멜로디가 좋은데요?
괜찮죠? 네, 되게 단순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가사도 너무 좋고 네, 예감이 좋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벚꽃, 저 연금은 아니고 벚꽃 요, 용돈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어서.
네, 꽃길 용돈을 이제.
<laughs> 네, 꽃길 용돈 좀 받고 싶어서 여러분 한번 들으면 한 일 점 칠 원 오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어디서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십일월 십오일에 나오니까 애플뮤직이나 스포티파이는 한 일주일 정도 뒤, 더 뒤에 나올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십이월 달엔 다 들을 수 있고 모든 플랫폼에서.
오, 지금 옆에서 계속 조금씩 흘러나오는데, 아, 너무 좋네요.
그래. 네.
계속 듣고 싶어요.
네, 되게 단순하죠.
어.
네. 그래서 지금도 벌써 듣고 있는 분들이 있대요.
음.
감사하게도.
그러면은 우리 이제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하영님의 꿀팁을 듣고 이제 적용하실 분들은 그래도 우리, 예, 의리가 있지.
네. <laughs> 아, 네. 아, 의리가 있지. 네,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 네, 푸, 플레이리스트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쵸? 예.
그, 어, 하트 하나만 눌러주시면 제가 또, 네, 감사하게 활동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아, 네, 너무 반갑죠.
하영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아니에요. 저 또 너무 좋으네요. 와보니까.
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꿀팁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아니에요. 어, 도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저처럼 너무 욕 많이 먹으면 힘들면 그냥 한 번씩 정보성으로 <laughs> 가셔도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하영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